안녕하세요. 산골지기가 오늘 일주일 만에 다시 산골 집으로 들어가 보고 있는데요. 요 며칠 집을 비워서 날씨도 추운데 물은 안 얼었나 걱정이에요. 여기는 인제 휴게소 IC를 지나고 있어요. 이제 집에 곧 도착이 가까워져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현리 시내 진입하는 중이에요. 현리 시내 야경도 멋지고 아름답습니다. 야경이 멋지게 보이지요? 현리 시내를 지나서 이제 곧 얼마 안 가면 저희 집에 도착을 하는데요. 벌써 어두워지고 있네요. 집에 도착하니 눈이 하얗게 쌓였고 이렇게 어두워져서 그냥 집에 들어와서 잠을 청하였습니다. 이제 아침이 밝았는데요. 그런데 하얀 눈 위에 깜짝 놀랄 이런 발자국들이 여기저기 많이 있어요. 어릴 적 보던 소발자국 같기도 하고요. 무슨 발자국일까요? 이런저런 발자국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디서 어떻게 들어왔는지 저희 집은 지금 야생 동물이며 다른 것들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철망이 다 쳐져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짐승 발자국이며 사람 발자국 같은 것도 있고요. 발자국들이 눈 위에 많이 찍혀 있습니다. 제가 키우는 강아지인데요. 아주 영리하고 귀염둥이랍니다. 이 녀석은 제가 지난주 홀로 여행 중에 함께 같이 떠났던 녀석이랍니다. 그래서 지금 집에 도착해서 저와 함께 집에 어떠한 일이 있었나 궁금해서 무슨 일이 있었나 지금 여기저기 탐색을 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계속 발자국들을 참색하여 보는데요. 이런 발자국이 이렇게 나 있는 것은 어디로 들어왔는지 또 살펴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발자국을 따라서 한번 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 철망이 열려 있네요. 발자국을 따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저는 이제 산골에서 혼자 지내다 보니까 많이 무서웠어요. 그동안에 제가 5년 전에 처음 이곳에 왔을 때는 밤이면 산돼지, 고라니, 살쾡이, 뭐, 삭, 뭐, 여러 가지 동물들이 많이 내려왔어요. 그래서 저를 공포에 떨게 하고 하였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그 뒤로 바로 제가 여기서 지낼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여 한 것이 철망을 돌아가면서 사방팔방 다 철망을 쳤답니다. 그리고 나서는 아무것도 짐승들도 뭐 모든 저희 있는 이곳에는 들어올 수가 없었답니다. 그래서 안전하고 편안한 생활을 보냈었는데 집을 일주일 비우고 나서 와보니까 이렇게 발자국들이 많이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그 발자국 따라서 이렇게 와보니까 이렇게 철망이 열려 있는 곳이 있었어요. 이쪽으로 따라서 이렇게 산짐승들이 저희 집 마당까지 막 출몰을 하고 이런 현상이었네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철문을 다시 잘 손질해서 걸어 잠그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곳에 왔을 때 많이 무서웠거든요. 짐승들이 시도 때도 없이 밤이면 내려와서 울부짖고 저를 공포에 떨게 했어요. 이렇게 요것은 요거는 이렇게 샘물이 흐르고요. 샘물이 흐르는데 또 제가 이렇게 잘 살펴보고 있습니다. 또 무엇이 있을까 보니까 이게 뭘까요? <laughs> 개구리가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개구리도 보시고요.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으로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으로 제가 많은 힘이 되어서 지금 구독자가 거의 8,000명이 넘어서 8,500명 지금 되고 있습니다. 예, 구독해 주신 여러분들 많이 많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그에 힘입어서 좋은 영상 많이 만들겠습니다. 제가 많이 바쁘게 살다 보니까 사실은 그동안에 좋은 영상을 잘 못 올렸는데요. 앞으로는 좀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